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그 테슬라가 지난 금요일에 한 317 정도에 끝났는데요. 지금 주간 시장에서 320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주말 사이에 어떤 뉴스에 의해서 좀 이렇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그 저가형 모델 Q라고 하죠. 모델 Q의 이미지로 추측되는 사진 이미지가 이제 유출됐다. 그런 이야기. 그리고 사실 그 어닝콜에서 이미 생산 중에 있다. 예, 미리 지금, 그러니까 미리 생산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얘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실적이 안 좋은 부분에 이렇게 뭐랄까 좀 이렇게 눌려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주말 사이에 그 모델 Q로 추정되는 사진이 유출됐고 그것 때문이었을까요? 예. 뉴스도 보면은 more affordable, 예, EV라고 써 있습니다. 예, 이 뉴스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코 또 이 알파 경제라는 데서 예, 7월 28일 예, 기사에 이 삼성이 미국 테슬라와 22조 정도 이 파운드리 계약을 했다. 예, 이 규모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테슬라에서 주문한 반도체를 이제 위탁 생산하는 예, 그 체결을 했다. 예, 그러니까 우와 엄청난데 하면서 이렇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시장 보면은 이제 EU와 이렇게 지금 악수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미국 EU 무역 합의 타결로 유럽 증시 랠리 기대감. 그래서 유럽 증시가 지금 1% 가까이 급등했다. 미국 나스닥 선물도 지금 0.59 정도 지금 꽤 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시간은 좀 이르지만, 자, 그리고 원자재나 이제 뭐 외환시장 보면은 뭐 큰 변동은 없고요. 예, 원자재가 좀 이게 다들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이렇게 수렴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라는 악재를 이렇게로 급락을 했다가 이렇게 recover 이제 반등을 했죠. 이 반등을 하고 나서 자, 여기에서 이제 주말 사이에 호재가 있었고 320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차트를 봤을 때 이제 어떤 여기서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이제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볼까? 이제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은 내가 매수한 후에 그러니까 올라가길 바라면서 이제 매수를 하시겠죠. 내가 매수한 후에 떨어지길 바라면서 <laughs> 매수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실패를 한 경험이 꽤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오랫동안 주식 매매를 해왔고 주식시장을 봐왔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실패를 한 경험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경험에 의해서 트라우마가 생겼고, 그래서 이제 걱정이 앞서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마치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뭐 전쟁을 경험한 세대들은 전쟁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들하고 아무래도 어떤 뭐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느끼는 바가 다르죠. 예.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은 이제 막 뭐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라면 같은 거 막 사재기하고 쌀 막 미리 집에 뭐 추가로 뭐 비축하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았었죠. 예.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들 보면은. 예. 근데 지금 세대들은 뭐 북한이 뭐 핵미사일 뭐 실험을 하건 말건 아무 신경 안 쓰죠. <laughs> 네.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은 그런 걱정을 별로 안 해요. 예. 근데 이제 이런 실패를 많이 하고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 이제 50대 초반의 나이고, 그런데요. 이제 그동안 좀 그래도 조금 경험을 해봤죠.
아마 저보다 더 다양한 경험을 해보신 분도 계실 건데, 그러니까 돌아온 인생을 되짚어 보자면, 인생에서 있었던 일들을 되짚어 보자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러니까 어떤 목표나 이 기대감, 그러니까 대부분 어떤 일을 할 때 그 목표나 기대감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가령 어떤 이제 회사에 이제 취업을 했는데, 바로 이제 저를 관리하는 관리자인 상사가 저와 이제 아주 코드가 잘 맞았어요. 그래서 이제 룰루랄라 회사를 다녔죠. 아, 회사 일이 재밌다 하면서 이제 서로 이렇게 마음 잘 맞고 이야기 잘 통하는 이제 상사와 함께 같이 일하면서 정말 매일매일 즐겁게 일하고 한 달마다 한 번씩 이제 따박따박 그 월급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회사에서 맛있는 밥도 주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었죠. 예. 근데 이 상사가 이제 다른 부서로 이제 옮겨가게 됐고 새로운 상사가 왔어요. 근데 그 상사가 굉장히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사가 매일 저에게 그 짜증을 내는 거예요. 일 좀 똑바로 하라고, 왜 그렇게 일을 하냐고 막 이렇게 짜증 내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이럴 때 이제 제 성격이 뭐냐면, 저도 몰랐는데 이제 일종의 이제 완벽주의자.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짜증스러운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그런 짜증스러운 이야기를 매일 듣고 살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머릿속에서 아, 저 짜증스러운 이야기를 매일 듣고 싶지 않다. 예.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나에게 지적질을 하거나 어떤 왜 그렇게 하냐 하면서 그러니까 나에게 뭐라고 이제 말을 안 듣고 싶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려면, 그런 상황이 되게 만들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지? 아, 일을 완벽하게 하면 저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할 말이 없겠구나. 이제 그런 방향 쪽으로 생각이 이제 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일을 완벽하게 해도, 예, 그래도 그 이제 지적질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같이 일하던 동료 친구는 이런 이제 상황이 왔을 때 잘해주던 사람이 가고 이제 이렇게 좀 까칠한 사람이 왔을 때 <clears throat> 그 상황을 저처럼 생각하지 않고, 예. 아, 그냥 뭐 그냥 이런 사람이 왔구나 하고 그냥 이렇게 오히려 이제 웃어 넘어가고, 오히려 이제 그 새로 이렇게 까칠한 상사가 왔는데 며칠 만에 그 상사와 친해지더라고요. 예, 막 웃으면서 이게 잘 넘어가고 한 며칠 지나니까 그 사람과 이렇게 농담도 하고 좀 이렇게 금세 친해지고 친하게 지내버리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친구의 성격은 뭐냐면 좀 이렇게 유들유들하다고 할까? 좀 그러니까 서글서글한 그런 인상? 근데 저는 조금 잘 웃지 않고, 그러니까 저와 맞는 사람하고만 만났을 때 좀 잘 웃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종의 뭐냐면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 맞추려고 하고, 예, 그러지 않고 조금 그런 거죠. 이게 되게 뭐냐면 제 친구는 좀 이렇게 되게 친화적이고, 예, 남들이 봤을 때 저 사람 좀 뭐랄까 좀 이렇게 뭐 웃기다, 뭐 좋아 보인다, 뭐 그런 사람이고, 저는 조금 차가운 인상, 예, 차갑다, 약간 뭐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새로운 상사, 이 까칠한 상사는 자기한테 이렇게 뭔가 제가 대항을 한다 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 예. 어떤 일을 시켰는데 지나치리만큼 완벽하게 그 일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순간 이상함을 느낀 거죠. 예. 근데 이제 제 친구는 어떤 지적을 받더라도 그걸 이렇게 농담처럼 받아들이고 이렇게 농담처럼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잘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저 사람한테 지적했는데 저 사람이 보이는 반응이 내 지적을 저렇게 이렇게 농담 삼아서 이렇게 웃음으로 해서 잘 이렇게 소화하고 넘어가네? 예. 이제 그런 것을 느낀 거죠. 이게 지금 아마도 이제 사회 초년병인 분들, 그런 분들에게 아마 이런 경험들이 지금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사회 초년병일 때, 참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떤 이런 마음에 안 드는 상사가 왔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맨날 짜증을 내거나 지적질을 하거나 하면은 정말 이 뭐랄까 좀 이렇게 유들유들하게 그걸 어떻게 내가 잘 이렇게 이 제 친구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넘어가지를 잘 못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마 이런 경우를 엄청 이제 많이들 겪고 계실 거고, 제 친구 같은 성격으로 이렇게 회사 생활을 잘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어쨌든 그럴 겁니다. 근데 제 이 이야기를 왜 이렇게 제가 장황하게 하냐면 바로 지금 테슬라의 상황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하고도 비슷하고요. 우리가 이제 보통 어떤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어떤 이제 뭐랄까 목표랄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마음이 잘 맞고 코드가 잘 맞는 그 상사와 이제 즐거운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아, 이대로 한 몇 년만 계속 이렇게 잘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금액을 모을 수가 있겠다. 월급을 이렇게 적금을 부어서 어떤 목표를 그렇게 세웠어요. 그리고 이제 늘 이제 이 상사한테 이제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아, 뭐 당분간 어디로 이제 옮기실 일 없죠? 그러니까 이 상사가 아, 걱정 마요. 나 여기서 계속 같이 일할 거예요. 하면서 우리 같이 잘해봅시다. 막 그러면서 이제 지냈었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인생에서 보면은 대부분 어떤 목표를 정한다. 그러면 그 목표를 정하고 갈 때 필수적으로 어떤 이렇게 저항이 생깁니다. 예, 목표를 정하고 갔는데 갑자기 이 새로운 상사가 오게 되는 이런 저항을 만나게 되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계속 짜증을 받다가 아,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데 하면서 이제 그런 고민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게 우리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목표를 정했을 때 그 목표를 100% 아무 저항 없이 그러니까 순조롭게 달성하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예. 이 저항이라는 것은 그냥 필수적으로 매일 날씨가 뜨겁다 보면 한 번씩 비가 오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목표를 정하면 이제 저항이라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이렇게 잘 넘어가느냐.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이 정도면은 정말 바닥이야 하면서 정말 맨날 며칠 하루 종일 생각을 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여기서 딱 몰빵을 한 거죠. 예. 가령. 예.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막 올라가는 상상을 했겠죠. 근데 그 다음 날부터 막 계속 상승을 하는 거예요. 다소 약간 주춤했지만 막 또 이내 상승을 하고. 근데 이 주춤했던 날짜가 며칠 안 돼요. 예, 그리고 이내 상승을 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꿈이 막 이렇게 부풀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런 어떤 프로세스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좋은 상사와 같이 일하던 시기였고, 근데 갑자기 그 상사가 어디로 사라졌고 새로운 까칠한 상사가 나타난 거죠. 그리고는 여기서 막 뭐 트럼프하고 싸우네 마네 하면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저항이 나타났을 때 이 저항에 대해서 아이고 계속 떨어지겠구나 하면서 절망에 빠진다거나 그런 쪽으로 생각을 갈 수도 있고, 이게 사람의 성격인데 아 뭐 이럴 수도 있지 뭐 하고 이렇게 이걸 갖다가 이제 좀 이렇게 능글능글하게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받아들인다거나, 예, 한번 이렇게 에휴 뭐 하면서 이렇게 잘 웃고 넘어간다거나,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이 어떤 굴곡을 잘 이렇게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고, 안 받을 수는 없지만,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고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그냥 잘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주식을 할 때 사람의 성격이 이제 드러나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좀 이렇게 잘 넘어가시는 분이 좀 낫겠죠. <clears throat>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 조정을 통해서 이제 수렴을 통해서 에너지가 이제 응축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노려보자. 그러니까 이런 바닥을 노리듯이 이 꼭지점을 사서 여기서 이 상승을 노려보자. 이렇게 매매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럴 때 이제 호재가 나오면서 이걸 이제 딱 돌파를 합니다. 예. 그러면 막 되게 와, 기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럴 때 네, 어떤 목표가, 그러니까 이 상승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승의 목표, 이런 상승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원하는 대로 갔다 가서 원하는 대로 매도를 하면은 좋겠죠. 예. 그러면 계속 이런 매매를 또 하고 싶다. 이런 목표를 또 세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은연중에 무의식중으로 뭔가 계속 목표를 세웁니다. 예. 뭐 올해 말 연말까지 뭐 연말에 랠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던가. 근데 이제 자꾸만 이제 이 우리가 목표를 세우는, 무의식적으로 목표를 세우는 그런 어떤 그런 프로세스를 갖고 있거든요, 사람은. 근데 이제 그것은 항상 저항이 필수적으로 따르게 돼요. 예. 모든 일이 내가 목표한 대로 철저하게 100% 다 이렇게 진행이 된다. 예, 그런 경우는 인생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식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뭔가 좀 이렇게 잘 풀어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회사에서 있었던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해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인생은 또 이상하게 풀려나갑니다. 예. 뭐냐면 제가 이렇게 짜증을 받다가 회사를 이제 그만뒀어요. 그럼 뭔가 그 잘못된 것 같죠? 근데 또 그게 아니에요. 예. 또 그 이후에 또 새로운 다른 또 일이 생겼고 또 더 좋은 기회가 왔고, 예. 근데 계속해서 상승 무도로 가는 사람은 그러니까 뭐 여기서 그만둔 거와 그만두지 않은 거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것을 만났을 때 그 새로운 단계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람의 그 어떤 성격과 능력, 예. 그 성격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 어떤 이렇게 친화적인 뭐 어떤 그런 능력, 그런 것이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주식도 주식이라는 사람과 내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주식과 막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경우가 있고, 주식과 그냥, 그러니까 주식이 까칠한 상사예요. 근데 저런 상사를 만났다. 그럼 저런 상사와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경우가 있고, 뭔가 좀 그냥 이렇게 잘 이렇게 흡수를 해서 친화적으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항상 테슬라가 잘 상승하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되시기를 이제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이 되는 것은, 자, 이렇게 이제 수렴이 됐기 때문에 이 수렴된 이후에는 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로든 아래로든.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세우시고 이렇게 매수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 이후에 그 저항이 나타날 수도 있고 저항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랄까 좀 힘 빼, 이게 하나의 방법인데요. 아까 제가 어떻게 이걸 해결하는가, 그 해결 방법은 일종의 하나의 방법인데 좀 힘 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세운 목표에 대해서 너무나 힘을 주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은 그 힘 준 만큼 상응하는 그만큼의 더 큰 저항을 만나게 됩니다. 예.
여기서 내가 꼭 저길 정확하게 맞춰야겠다. 정확하게 이렇게 딱 맞춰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그저, 자, 어깨에 힘 빼고, 자, 몸에 힘 빼고, 머리에 생각에 힘을 빼주고요. 오히려 힘을 빼고 그렇게 매매를 하면은 저항을 만나더라도, 제 친구처럼 이렇게 또 저항과 또 친해질 수 있어요. 그 저항 뭐 그냥 만나면 그런갑다 하고 한번 이제 웃어주고 또 이렇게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 힘을 자꾸 빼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고 이 주식 세계에서 계속 맞닥뜨리게 되는 온갖 이상한 일들이 많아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매번 이제 막 정면으로 막 승부를 한다. 그러면은 너무 힘들고, 이겨내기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번 주가 됐던 다음 주가 됐던 이렇게 수렴이 되다 보면은 어떤 큰 변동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동안 경험해 보셨듯이 주식시장은 끝없이 어떤 이렇게 주제를 주고 또 변동이 있고 굉장히 그 굴곡이 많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이 CEO 일론 머스크, 얌전하게 있을 때도 있고 뭐 일 잘할 때도 있지만, 너 어떤 막 돌출 행동을 한다거나 무슨 막 여기서 막 정치에 뛰어든다거나 정말 예상치 못하는, 그 다음에 뭐 내 지분 안 주면 나 회사 떠날 거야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막 한다거나, 이번은 뭐 또 11월에도 뭐 주주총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럭비공 같은 상대인데, 이런 상대를 상대로 이제 같이 가야 되거든요. <laughs> 이쁘거나 밉거나 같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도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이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이 이평선을 이용한 뭐 매매를 한다. 그러니까 나는 이평선이 이렇게 정배열 됐을 때 여기서 숏을 친다. 혹은 이평선이 이렇게 역배열 됐을 때 나는 여기서 매수를 한다. 롱을 친다. 그럴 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목표를 세웁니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라. 내가 산 이후에 떨어지지 마라. 여기가 바닥이다 생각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바닥을 사기도 하고요.
근데 너무 그렇게 목표 지향적으로 가다 보면은 굉장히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좀 오르고 한 달 내내 하락을 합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한 달 내내 매일같이 스트레스를 받고요. 근데 이게 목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되 <clears throat> 저항이라는 것은 필수적으로 한 80% 확률로 계속 따를 수밖에 없어요. 목표대로 순조롭게 가는 경우는 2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에 있어서 모든 상황이 다 저항을 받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운전하고 나가면 내가 가는 데까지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순조롭게 운전하고 가겠지? 안 막히겠지? 이 시간에 나가면 안 막히겠지? 하다 보면 가다 보면 길이 막혀 있어요. 예, 앞에서 사고가 났거나 뭐 그런 것처럼. 대신에 힘 빼기를 하시면 좋고, 저항을 만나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러니까 힘을 빼야 돼요. 그래야지 저항이 나타나더, 뭐 생각지도 못했던 저항이 나타나더라도 이렇게 능글능글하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힘을 빼야 돼요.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